양곤마성이다 보니까 목을 쳐달라는 뜻이죠. 아마 신진서 구단이나 이세돌 구단 같은 경우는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둑은 2000년 5월 2일에 두어진 응씨배 본선 2회전입니다. 이창호 구단과 왕리청 구단의 경기인데요. 왕리청 구단은 대만 출생으로 일본에서 입단한 기사입니다. 당시 왕리청 구단이 LG배와 춘란배에서 우승하며 최전성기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이창호 구단과 만났습니다. 이 대국은 어땠을까요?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왕리청 구단이고요. 백이 이창호 구단입니다. 네, 왕리청 구단은 화점과 소목, 이창호 구단은 양화점으로 두텁게 두어갔습니다. 날일자를 붙이자 갈라쳐 가고요. 예전의 바둑은 이런 갈라침을 상당히 많이 뒀어요. 요즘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두어가기 위해서 3-3을 많이 두는데, 예전의 초반은 무난하게 두어가기 위해서 갈라침을 많이 선호했습니다. 네, 시대의 흐름으로 보여지고요. 날일자를 걸쳐가고 3-3에 들어가서 국민 정석이었죠. 젖히고 잇고 나서 요 정석인데 요즘은 이렇게 안 됩니다. 백이 이어간 수로 아래쪽을 밀어두고 뛰어서 이정석으로 바뀌었죠. 그 이유가 흑이 나중에 여기를 끊더라도 어차피 백이 이 흑 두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치받고 나서 한 칸을 뛰어가면 어차피 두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찔러갔을 때 뻗으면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밑으로 받는 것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자, 이곳을 이어갔고요. 두 칸으로 무난하게 두어갔습니다. 당시 이창호 구단은 정말 바둑이 무난하게만 짜이고 개가로 가면은 절대 질 것 같지가 않은 기사였죠. 워낙에 형세 판단과 끝내기가 강한 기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난하게 간다면은 도저히 질 것 같지가 않았던 시절이었습니다. 네, 왕리청 구단은 하나 걸쳐두고 우변 쪽을 두어 가고요. 왕리청 구단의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이 기사는 정말 바둑이 타이트한 기사입니다. 당시 유창혁 구단과 비교됐을 정도로 엄청난 공격 바둑을 선보이는데요. 그만큼 수읽기도 세고 판단력도 굉장히 좋은 기사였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은 입구자로 붙여두고 하변 쪽을 들어가고요. 자, 지금 이창호 구단이 두어간 수가 상당히 특이하죠. 이수로 보통이라면 협공을 하고요. 흑이 한 칸을 뛰어갔을 때 입구자 교환을 해두고 눈목자로 두는 것이 보통의 진행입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이 날일자를 먼저 두어갔습니다. 지금 이수는 추후에 이 하변 쪽에서 선수를 잡는다면 이곳의 협공을 노리는 수죠. 네, 자상기 쪽에서 이 협공을 하게 된다면 백이 좌변 쪽에서 상당히 좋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모양이 되었을 때 이 날일자가 상당히 좌변 쪽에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은 선수를 잡고 이곳을 협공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실전 진행은 날일자로 뛰어가자 한 칸으로 뛰어가고요. 자, 근데 왕리청 구단이 이곳을 들여다보고 날일자로 넘어갔는데요. 인공지능은 이 수가 조금 느슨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흑의 이 날일자로 이곳을 솔직하게 붙여두고요. 호구까지 교환을 해두고 한 칸을 띄어서 우하귀 쪽의 흑 모양을 키워가는 것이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좌하귀 쪽의 흑 모양은 날일자를 공격당해도 위쪽으로 탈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당할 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날일자로 연결은 했지만 이창호 구단이 막아두고 입구자로 붙여가면서 우하귀의 발전성이 자연스럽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창호 구단은 선수를 잡고 우상귀 쪽에 눈목자도 두어갈 수가 있었고요. 여기서 흑은 3-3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좌변 쪽을 가면은 이창호 구단이 우상귀도 가고 좌변 쪽도 가고 큰 자리를 다 두게 되는 것이죠. 실전에 왕리청 구단은 이곳을 차렷해서 반발을 했는데 이 3-3도 굉장히 컸습니다. 입구자로 가서 우상귀 흑돌이 못 살아있고 백은 집을 짭짤하게 챙겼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실속이 좋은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왕리청 구단은 한 칸을 띄워두고 이곳을 씌워갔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이 우하귀 쪽의 발전성이 이미 다 눌린 상황으로 이창호 구단은 호구쳐서 간단하게 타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왕리청 구단이 뭔가 한 발씩 늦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밀어가서 우하귀 쪽을 계속 눌러가고 있고요. 입구자로 가자 입구자도 선수성입니다. 지금 중앙 쪽을 막을 수가 없는 게 중앙을 막으면은 백이 단수를 선수하고 날일자로 붙여갔을 때 우하귀 쪽이 전부 다 깨지게 됩니다. 흑이 단수 친다면 막아서 흑돌이 끊어지고요. 이곳을 젖혀도 먼저 찌르는 수가 좋은 수로 끊을 때 단수 쳐서 아래쪽이 다 뚫리게 되죠. 왕리청 구단은 막아서 버텨갔고요. 이창호 구단은 선수를 잡고 날일자를 띄어서 상변 쪽에 좋은 모양을 구축해 두었습니다. 자, 이 수가 왕리청 구단의 노림이었는데요. 왕리청 구단은 좌변 쪽에 이돌을 두면서 이 3-3을 노려봤던 것인데, 하지만 실전에 이창호 구단이 젖히고 호구를 두어 가니까 막상 흑이 별게 없습니다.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막아서 지켜갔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 3-3의 한 점, 이 흑 한 점이 그냥 잡혀버렸어요.
이 장면에서 흑이 당장 3-3으로 움직이기도 애매한 게 어차피 날일자로 가더라도 백이 찌른 다음에 한 칸을 뛰면 귀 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고 나서 연결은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죠. 백이 쭉 뚫고 나서 위쪽이 자연스럽게 끊어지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살고 망했습니다. 사실 흑은요, 여기를 3-3에 들어간 입장에서는 백이 젖혔을 때 뭔가 귀 쪽에서 반발을 했어야 합니다. 먼저 날일자를 가서 지금은 밀어가더라도 입구자가 선수기 때문에 귀 쪽에서 살 수가 있고요. 물론 이 흑 4점은 끊어지긴 하지만 이 4점은 이런 식으로 젖혀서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왕리청 구단은 3-3에 들어갔으면 이 날일자라도 뒀어야 합니다. 실전 진행은 이것을 막으니까 이창호 구단이 이 호구가 너무나 좋은 수죠. 단수치고 막아서 지켜가는데 이미 귀쪽에 한 점이 제압이 돼 있으니까 이창호 구단은 또 손을 빼고 좋은 자리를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중앙에 날일자를 딱 띄어서 어느샌가 중앙 쪽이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두터워지고 있죠. 왕리청 구단은 젖힌 이후에 날일자로 띄어서 귀 쪽에서의 맛을 노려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찌르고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이마저도 녹록치가 않고요. 왕리청 구단은 날일자로 붙여서 백의 귀 쪽을 최대한 압축시키고자 했습니다. 이 수의 뜻은 백이 여기를 막는다면은 이런 식으로 막아서 백의 집을 최대한 줄여가겠다는 뜻이죠. 젖히더라도 위쪽에 젖혀서 이런 식으로 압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이곳을 젖혀서 반발하는데요. 이 반발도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아주 좋은 한 수였습니다. 지금 흑이요, 여기를 찌른다면 뻗고요. 나와서 끊어가더라도 백이 당장 이었을 때 이 흑의 5점이 살 수가 없습니다. 이어가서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끊어두고 단수 한방 치고요. 젖힐 때 여기를 딱 빠지면 이게 수상전이 흑이 안 돼요. 밀어가고 이어간다면 먹여쳐서 유가무가로 제압이 되고요. 때릴 때 먹여치면 유가무가입니다. 그렇다고 흑이 이어가는 것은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의 수가 부족합니다. 딱 막아서 흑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흑이 끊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이때는 단수를 치고요. 한 점을 나온다면 이곳을 돌려칠 수가 있습니다. 쭉 돌려쳐가지고 단수치고 연결하면 이 흑의 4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좋지 않습니다.
네, 이쪽을 단수 쳐도 마찬가지죠. 먹고 나서 찌를 때 막으면 아까워 한원으로 유가무가로 흑이 제압이 되었습니다. 결국 왕리청 구단의 날일자 붙임도 성립하지 않았고요. 이창호 구단은 귀를 알뜰하게 제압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3-3은 팠지만 백이 선수 잡고 날일자를 뛰어갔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붙여갔지만 백이 젖힌 수가 좋은 수로 귀 쪽에서 큰 타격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왕리청 구단이 집이 부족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현재의 형세는 백이 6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지금 78수밖에 안 됐는데 이창호 구단이 엄청난 우세를 점하게 되었던 것이죠. 왕리청 구단은 젖혀둔 다음에 이곳에 날일자를 씌워서 백 한 점에 끊어가는 약점을 노려갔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 이 한 점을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고 두 칸을 띄어서 한술 더 뜨어갑니다. 흑이 위쪽으로 막으면 이곳을 막아서 좌변 쪽의 흑돌이 눌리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도 좋지 않고요. 왕리청 구단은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치받아서 흐름을 타고자 했는데요. 백이 막는다면은 이런 교환을 해서 이것도 막고요. 이어간다면 그때 입구자로 붙여서 백돌을 끊어가는 흐름을 타고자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이곳을 딱 뻗어가니까 달콤했던 왕리청 구단의 계획은 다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지금 뚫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를 뚫으면요, 입구자를 딱 붙였을 때 숨이 턱 막힙니다. 이어갈 수가 없죠. 젖히고 나서 이게 수상전이 되는데 나와서 끊어갔을 때 당장 이곳을 젖혀 이으면 흑이 수상전이 불리합니다. 뒷공배를 메워도 딱 막으면 흑이 한 수 부족이고요. 결국 왕리청 구단은 뚫어갈 수가 없었고요. 입구자로 붙여서 백을 끊어가지만 네, 별 탈이 없었습니다. 들여다보고 한 점을 제압해 두고요. 이창호 구단은 한 칸 띄어서 좌변 쪽을 압박하고요. 흑이 연결할 때 알뜰하게 끝내기도 해두고 중앙 쪽을 입구자로 막아가니까 어느샌가 하변 쪽의 백돌들 그리고 이 날일자와 백의 이 중앙 쪽에서의 행마들이 하나가 되어서 중앙에서 굉장히 두터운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왕리청 구단은 실속이 없어요. 이 날일자 가면서 백 한 점은 잡았지만 백도 위쪽에 두 점을 제압했고요. 이 두 점 못 움직입니다. 나간 다음에 이거 나갔을 때 회돌이 당하면 결국에는 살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촉촉수가 있어서 잡힌 돌이죠. 그렇다면 왕리청 구단이 뭔가 화려하게 노력하긴 했지만 계속해서 실속이 없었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을 조금 견제해 가는데 이창호 구단은 우상귀 쪽을 압박해 가고요. 젖혀두고 단수 한방 쳐서 공격을 통해서 집을 두텁게 지켜가고 있습니다. 왕리청 구단은 중앙 쪽에 두 칸을 뛰어갑니다. 이 수는 어느 정도 옥새를 각오하는 수입니다. 지금 바둑이 워낙 불리하기도 하고 우상귀 쪽과 중앙 쪽이 양곤마성이다 보니까 목을 쳐달라는 뜻이죠. 아마 신진서 구단이나 이세돌 구단 같은 경우는 이런 데를 붙여가지고 젖힌다면 위쪽을 또 젖혀가고요. 지금 우상귀 쪽에서 살 수가 없어요. 막더라도 호구 쳤을 때 단수 치면 안쪽에서 사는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그렇다면 중앙 쪽을 끊어가면 이곳을 끊어서 우상귀를 잡을 수가 있고요. 우상귀 쪽을 살리면 이어가고 단수 쳐서 자연스럽게 중앙 쪽이 제압이 됩니다. 신진서 구단이나 이세돌 구단 같은 경우는 상대를 이런 식으로 부러뜨리는 진행을 상당히 선호하는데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돌부처죠. 엄청난 확신이 있지 않으면 이창호 구단은 잡으러 가지 않고 변수가 절대 없게 끝내기로 두어 갑니다. 상대한테 한 수 지키라는 거죠. 네, 이거 지키면은 한 번 더 끝내기로 가서 집으로 끝내버리겠다는 이창호 구단입니다. 정말 이창호 구단다운 반면 운영인 것 같고요. 실제로 이 뒤에 왕리청 구단이 찬스가 없었습니다. 네, 그냥 계속 끝내기가 두어지는데 이창호 구단 뻗어두고요. 입구자 가자 호구 쳐서 모양 두텁게만 받아두고 있어요. 그러고 백이 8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니까 사실상 흑이 역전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후에도 왕리청 구단이 중앙 쪽에서 끝내기를 해봐갔지만 이창호 구단 빈틈이 전혀 없었습니다. 네, 지금 뭐 약한 돌도 없고 약점도 없어가지고 이창호 구단이 역전을 당할 곳이 없었던 것이죠. 네, 그냥 상대가 두는 거 웬만하면 다 받아주고요. 두터운 끝내기 위주로 두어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중앙 쪽에서 흑이 많이 두고 있는데 집이 없죠. 거의 다 공배성 끝내기입니다. 이창호 구단은 확실하고 짭짤한 이런 먹는 수를 선택을 하고요. 네, 왕리청 구단 이 바둑은 정말 괴로울 것 같아요. 힘 한번 못 써보고 바둑이 졌기 때문에. 네, 찌르고 이곳을 딱 치받아 가니까 지금 이게요, 흑이 여기도 걸렸습니다. 이곳을 치받아도 단수치고 백이 치받는다면 이 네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세 점이 잡히고요. 막으면 연결이 됩니다.
부분적으로 막아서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끊고 나서 단수치고 여기를 끊어가면 중앙 쪽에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왕리청 구단은 버티지 못하고 투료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이창호 구단과 대만의 왕리청 구단의 경기 함께 보셨습니다. 당시 왕리청 구단도 세계대회 2회 우승에 빛나는 초일류 기사였는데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 앞에선 한없이 작아졌었습니다. 초반전부터 실수가 등장을 했고요. 이창호 구단이 그 실수를 정확히 응징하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항상 저희 채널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